안녕하세요. 한핑크루TV의 한핑크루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목으로 산타 할아버지가 폐렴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시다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Let's go! 산타 할아버지에게는 산타 할아버지 딸이 있었다. 근데 산타 할아버지는 몸이 좀 아프셨다. 아, 요즘 할아버지가 많이 아프셔서 걱정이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는 맛있는 것도 못 드시고 요즘 입맛도 없으시여. 지금 몸이 아프셔서 큰일이야. 그쵸, 여러분? 아, 빨리 나으셔야 될 텐데. 그리고 다음 날 산타 할아버지는 몸이 많이 아프셨다. 그래서 거의 죽는 날이 거의 다가왔다. 어? 왜 할아버지 얼굴이 색깔이 이상하지? 안 되겠다. 여기요, 여기 119죠. 그렇게 해서 잠시만요. 삐용 삐용 삐용. 그렇게 해서 할아버지는 병원에 실려오셨다. 여기 병원 의사가 산타 할아버지 딸이에요, 의사가. 할아버지 많이 아프세요? 할아버지는 기억을 못하시고 계신다. 죽는 날이 거의 다가왔기 때문이다. 예. 할아버지 제 목소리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근데 할아버지 맥박을 재봐야 되겠어. 띠, 띠. 심장도 안 뛰잖아, 아예. 그렇게 죽는 날이 거의 다 다가왔다, 산타 할아버지가. 아, 내 할아버지고 나는 의사인데. 원래 의사가 산타 할아버지 딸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 딸이 의사가 되는 걸로 할게요. 아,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는 딸을 두시고 돌아가셨다. 심장병으로 인해서요. 뜨뜨뜨. 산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말았다.
이렇게 딸은 할아버지가 있는 자신 할아버지가 있는 장례식장으로 가서 울고 있었다. 어떡해. 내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그렇게 딸을 못 보고 폐병으로 인해서 돌아가신 미아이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이제 어떡해요? 저 두고 가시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이가 많으셨기 때문에 폐병이 많으셨던 분이신 것 같아요. 혹시 저 산타 할아버지 이분 할아버지세요? 네, 제 할아버지인데 그동안 착한 어린이들한테 선물 나눠주느라 건강이 안 좋으셨나 봐요. 아무래도 그런 원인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결국은 돌아가셨지만 저도 어쩔 수 없네요. 원래 하늘의 뜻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저 가볼게요. 그렇게 딸은 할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해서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았다고 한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죠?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버튼 꾹꾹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